네, 반갑습니다. 중고굴삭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상품 얀마에서 출시된 바이오 이오 모델입니다. 자, 이 점 오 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톤보다는 조금 더 힘을 쓰고 삼 톤보다는 조금 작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구성 보시겠습니다. 엠티 집게 현재 부착되어 있고 버켓 삼 종의 브레카까지 완벽한 풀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일단 경남에서 마크, 자, 차남바가 경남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경남에서 사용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체적인 외관 상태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. 예, 연식 대비해서 장비 상태는 아주 좋다는 점 꼭 강조드리고 싶고요. 뭐 엔진 펌프 항상 강조, 강조를 드리지만 엔진 펌프 좋지 않은 상품 취급도 하지 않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영상 촬영해서 고객분들한테 추천드리지도 않습니다. 자, 모델은 바이오 이오 모델이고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 모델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 모델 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반대쪽 외관 모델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블레이드 삼 날 아주 반듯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. 하부 트랙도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 있는 거 보여드릴 겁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른쪽 외판 보겠습니다. 깨끗합니다. 네, 뭐 크게 작업을 하면서 험한 작업을 했는 게 아니라서 외관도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. 엔진 상태 어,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우리 가끔씩 뭐 엔진에 먼지가 있어서 먼지가 현장에서 일하는데 먼지가 없으면은 자, 말이 안 되는 거겠죠. 뭐 안방에서 운전하는 것도 아니고 먼지는 있습니다. 반대로 아예 물로 청소를 하거나 뭐 매매 상사에서 출고할 때, 어 여러 저 그 깨끗함을 위해서 청소하는 경우도 있지만 엔진이 더럽다, 아, 깨끗하다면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되겠죠. 엔진이 문제가 있어서, 어, 엔진을 손봤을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밑에 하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하부도 누유 없이 지금 떨어지는 게 없죠. 예, 작동류는 이제 누유가 있으면 바닥에 흐르기 마련입니다. 바닥에 없습니다. 자, 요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동시간 한번 가보겠습니다. 키온하고 쓱싹 닦고, 자, 가동시간 예열하는 마크죠. 가동시간 천오백사십일 시간, 천오백사십일 시간. 자, 얀마 미니 바이오 이, 이오, 어, 이천십팔 년식 천오백사십일 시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동시간 짧고 풀세트에 그 다음에 집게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요런 상품 찾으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. 자, 얀마 바이오 이오 이천십팔 년식 상품 아주 좋습니다. 다른 궁금한 점 금액 문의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에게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중국어 싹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